벽에 마르지엘라 특유의 디자인인 스티치가 박혀있는 동선을 따라서 제품을 보여주는 장면이었는데 처음엔 어떻게 하는 건지 잘 몰라서 조금 헤맸었는데 잘 나온 것 같아서 너무 기쁘고요. 순식간에 끝난 것 같습니다. 뒤에 단체도 남았고 다른 씬들도 남았기 때문에 좋은 사진 담아낼 수 있도록 노력해보겠습니다.
길 지나가다 이런 사람 보면 어떨 것 같아요? 이렇게 옷 입고.
멋있다.
Black so simple 까맞춤은 조금 튀어 돌고 돌아 처음 입은 걸로 픽 향수 칙하고 이 한번 확인 is perfect yeah. 집에 일찍 돌아갈 맘은 없어 24/7 멋진 날이야.
전 이거 찍었습니다.
Who's there? 보이넥스트도어. 안녕하세요, 보이넥스트도어입니다.
저희가 지금 어디 나와 있냐? 삼성 보그 화보를 저희가 찍으러 나와 있는데요.
네, 마지엘라.
어떠셨습니까, 여러분?
이거 일단 제품이 너무 예뻐가지고 촬영하는 내내 너무 행복하게
미쳤죠?
그리고 케이스를 끼면은 확실히 각자 좀 다른 스타일의 폰이 되는 것 같아서
멤버들도 각자 의상에 따라서 다른 것들을 주신 것 같아서 촬영하는 내내 좀 신기했던 것 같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이제 아까 개인 씬부터 단체 컷까지 많이 봤거든요, 사진들을. 근데 다들 너무 잘 나왔더라고요.
진짜 잘 나왔어요.
진짜 역대급 화보예요.
진짜 잘 나왔어요.
진짜 잘 나왔고.
그러니까 되게 신기한 게 핸드폰 케이스랑 저희 의상이랑 이제 맞잖아요, 그 코드가. 그게 되게 재밌고 신선했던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사실 저희가 지금 리우 씨 머리와 저희 머리 색깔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희가 최근에 스타일을 바꾼 처음으로 찍어보는 화보라서 뭔가 지금껏 나왔던 화보들과는 또 다른 느낌이 나지 않을까.
맞아요.
전 진짜 깜짝 놀랐습니다.
누구? 김은아.
여러분 진짜 깜짝 놀랐습니다, 여러분.
갤럭시로 삼행시 갤.
네? 갤. 갤럭시.
럭.
그곳은 나의 우주야. 어?
럭.
럭. 아, 럭.
럭셔리. 그리고 정말 나에겐 럭키. 운. 내 이름과도 이제 약간 메타포가 있는 시적으로 제가 표현하도록 하겠습니다.
오. 어? 해봐. 해봐. 하고 끝내야죠.
어쨌든 오늘 촬영 너무 재밌었고 오늘 삼성 보그 화보 현장이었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보이넥스트도어였습니다. 감사합니다.